할렐루야. 하나님은 치료하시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능력과 권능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만일 예수님이 이 땅에 개척을, 교회를 개척하신다. 하늘나라에 계시지 않고 어, 여러분 이 가까이 있는 지역에 교회를 개척했다. 그러면 그 예수님의 교회 이름은 뭐라고 지을까요? 예, 아마 불가능이 없는 교회, 못 고칠 병이 없는 교회, 뭐 이산 떨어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할지라도 어, 이루어지는 교회, 뭐 이런 식으로 어, 주님은 어, 하나님의 그 창조적인 능력으로 어, 모든 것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주님이 아마 교회를 개척한다면 어, 정말 사방 곳곳에서 사람, 많은 사람들이 몰려올 겁니다. 그리고 이 병도 고쳐달라 저 병도 고쳐달라고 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냥 손만 대기만 해도 다 고침받기 때문에 그냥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몰려와 교회가 부흥되고 하나님의 영광의 역사가 나타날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오늘날 대한민국에도 한 오만 교회, 육만 교회가 됩니다. 이 오만 교회, 육만 교회는 다 예수님이 개척한 교회이고 예수님이 함께하는 교회이고 예수님의 머리가 된 교회들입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이 개척한 교회가 이렇게 부흥이 잘 안 되고 병이 고침받지 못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못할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가 뜨겁게 나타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에 보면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주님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다. 바로 제자들이 어부, 뭐 지식도 별로 없는 어부들을 데려다가 양성하고 키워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야 될 텐데, 아이고 이렇게 무지하고 어, 잘 모르는 이들을 언제 어떻게 키워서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까? 그래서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나의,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이 제자들을 키워서 어떻게 예, 이 세계를 변화시킬까? 주님은 답답하게 생각한다고 어, 말씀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을 어떻게, 이러한 제자들을 어떻게 해서 세계를 변화시킬 것인가? 바로 불이 붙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작은 불이, 아주 조그마한 불이, 성냥개비로 불 붙인 조그마한 불이 장작도 태우고요, 온 산도 태우고 온 세상도 태울 수 있습니다.
작은 불이 큰 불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비록 조그만 하지만 이 불이 타기만 하면 되는 거죠. 근데 불이 안 타면 역사가 안 일어나는 것입니다. 물이 끓지 않으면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물이 백 도로 팔팔 끓어야 모든 음식들이 잘 되듯이 바로 우리에게도 무엇이 필요할까요? 성령의 불이 타올라야 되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에게 이 물이 백도치처럼 팔팔팔팔 끓어올라야 내 죄도 다 토해내고, 어? 악한 마귀도 다 토해내고, 저주와 가난도 다 토해내고, 불로 불로 다 태워 다 제거함으로 죄와 사망과 저주와 가난이 떠나가고 성령의 불이 임하여 하나님의 천국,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능력이 가득 차면 우리가 성령으로 타올라 하나님의 역사가 놀랍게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령의 역사가, 성령의 불이 타올라야 될 텐데 참으로 요즘 성령에 많이 식은 상태라 어렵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제가 조용기 목사님 방언기도라고 유튜브에 합쳐 조용기 목사 방언기도 유튜브에 쳐보니까 그 조용기 목사님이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기도했던 그 기도의 열정이, 예, 열정 있는 그 기도가 떠오르더라고요. 그때 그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얼마나 뜨겁게 기도했는지 굉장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막 기도하죠. 함께 방언으로 기도하죠. 능력으로 은혜로 기도하죠. 영광으로 기도하니까 뭐 못 고칠 병이 없는 거죠. 막 강력한 불타오름으로 어떤 질병이든지 막 다 그냥 고치면, 마치 장작이 타오를 때 젖은 장작 던져놔도 막 젖은 장작이 타오르듯이 생짜배기 신자들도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데 들어가면은 모든 성령이 같이 방언도 말하고 예언도 말하고 뜨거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니까 그들이 모든 질병이 고침받고 능력이 나타나고 완전히 새 생명으로 새로운 피조물로 바뀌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제 다시 회복해야 될 것은 이 불을 되찾아야 됩니다. 불을 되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뜨겁게 뜨겁게 기도해야 됩니다. 날마다 부르짖어야 됩니다. 합력하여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특별히 이 병 고치는 비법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로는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내가 아프더라도 다른 사람을 위해서 안수기도해 보십시오.
그를 위해 뜨겁게 기도해 보십시오. 내가 아픈 것만큼 다른 사람도 고통을 받기 때문에 그 사람을 위해서 뜨겁게 기도해 보십시오. 그러면 성령의 능력이 나오고 그분의 병고침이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분의 병고침이 역사가 일어날 때 내 병도 고쳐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 바로 아가페의 사랑, 타인을 위해서 기도하고 부르짖고 간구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합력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어떤 환자가 있습니다. 이 환자를 위해 함께 손을 모아 합력하여 기도하면 강력한 성령의 불이 타올라 능력 있는 치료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합심 기도가 엄청 중요합니다. 여러분, 장작을 모아놓고 장작을 태울 때 여러 개가 타기 시작하면 불이 확 타오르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성령의 역사가 함께 합력하여 합심을 기도할 때 성령의 불이 확 타오르면서 모든 사람들이 치료되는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제 다시금 합력하여 뜨겁게 뜨겁게 불타오르는 역사가 나타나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가정의 문제, 아내의 문제, 자녀의 문제, 부모의 형제의 문제, 사업의 문제, 직장의 문제, 여러분의 앞길의 문제가 활활 불타올라 번성하고 번창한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죄악이 불타오릅니다. 우리가 술을 먹고 또 세상길로 가고 세상의 쾌락에 젖었던 이런 모든 것들이 다 불타오르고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능력이 불타올라서 하나님의 기쁨으로 가득 차니 새로운 피조물로 바뀌고 하나님의 참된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다 변화되어 그 뜨거움과 은혜로 영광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능력을 부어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에게 강력한 성령의 불로 치료해 주고 계십니다. 주님께 나아가십시오. 주님께 간절히 부르주십시오. 다시금 합력하여 선을 이루십시오. 두세 명의 기도에도 주님이 함께 하신다고 했습니다. 불을 붙여야, 불이 타올라야 되는데 합심기도, 합력하여 기도, 다른 사람을 위해 합, 기도하는 그 기도가 우리가 지금, 예, 지금 잠자고 있지 않습니까? 다시금 불타오르는 성령의 역사를 함께 이뤄나갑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놀랍게 기적의 역사를 이룰 줄 믿습니다. 성령의 바람, 생명의 바람, 은혜의 바람, 능력의 바람, 권세의 바람이 활활 불어오르고 성령의 불이 이 바람을 통해서 불타올라 확 타오르는 역사가 일어날 때 소경이 눈을 뜨고 앉은뱅이 일어나고 병든 자가 고침받고 문제가 해결되고 직장과 사업장과 가정의 문제가 해결되며 여러분이 꿈꾸고 원하고 바라는 것마다 다 이루어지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꿈을 이루어 주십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과 권세와 권능이 넘쳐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그렇게 여러분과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